날마다 주님과 함께 세월을 아끼라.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의 본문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너희가 무엇을 행하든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했습니다. 때가 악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악하게 사는 삶은 세월을 악하게 사용하다가 악한 자의 심판의 날에 그 결과가 내 영혼의 때 어떤 절망을 가져오느냐에 대하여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행할 것이냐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성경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떻게 행할 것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의롭습니다. 선합니다. 거룩합니다. 신령합니다. 우리 인간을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고자 우리에게 아들을 주신 기록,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기록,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알게 하는 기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 내 양심, 그리고 윤리, 도덕, 박애주의로 얼마든지 지혜롭게 산다고 할 것입니다. 이 정도면 내가 세월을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지 않느냐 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는 분량입니다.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지혜는 무슨 지혜냐? 바로 성령의 지혜요. 하나님의 지혜요. 우리가 악에 속하여 심판받고 멸망하는 지혜가 아니라 악에서 벗어나서 가장 선한 지혜입니다. 우리의 최고의 지혜는 살려고 하는 본능입니다. 육신도 본능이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 합니다. 목마르면 물을 마셔야 합니다. 벗으면 입어야 합니다.
바로 여기 본문의 지혜는 내 영적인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혜는 언제든지 예수께서 흘린 십자가의 피의 공로 앞에 내가 죄가 있다면 그 죄로 저주가 오기 전에, 그리고 내 목숨이 끝나 심판받기 전에 빨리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육신의 소욕과 정욕을 이겨 살 수 있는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는 바로 성령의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큰 지혜입니다. 바로 그것이 내게 준 육신의 때 세월을 아껴서 바로 방탕하지 말고 악에서 벗어나서 내 영혼의 때 주님 영광을 위해서 값지게 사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그의 세월은 낭비였고 방탕이었습니다. 결국은 죽음이었습니다. 우리의 세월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 성령의 감동을 떠나면, 예수가 날 구원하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의 감사를 떠나면 우리는 정욕적으로 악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월을 한 번밖에 살 수밖에 없는 육신의 기회를 줬으니 이 세월을 영혼의 때를 위해서, 주님 영광을 위해서 값지게 사는 한 날이 되기를, 그리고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